안녕하세요, 로이카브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과학기술교육 디아이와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 연수유라라고 합니다.
아니요, 그냥 저것만 세 발. 그냥 앞에 있는 거 그냥 세 발.
여기에 와서 하나, 둘, 셋, 넷.
클리어! 원래 이게 목적이 빨리 이동해서 빠르게 쏘고 빨리 이탈하고 또 이동해서 쏘고 그게 목적이에요. 고!
더 빨리 뛰어봐요. 쏘, 바로 뛰어! 바로 뛰어! 마지막! 바바박! Nice. Go.
안녕하세요. 연수유라라고 합니다. 원래는 어, 과학기술 디아이와이 교육 쪽 일을 하고 있고요. 취미는 airsoft입니다. 그래서 오늘 비오비에 처음 와봤는데 제가 산악전만 뛰다가 이런 씨큐비 필드는 처음 와봤어요. 근데 정말 재밌고 이런 곳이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게 느껴집니다.
어, 오늘 그 게임 뛰기 전에 어제부터 트레이닝도 많이 하셨는데 어, 힘드시진 않았는지요?
네. 네, 아, 제가 서바이벌을 뛰면서 사실 사격을 되게 야매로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세까지 완벽하게 배우니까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. 정말 두 번 다시 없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 이제 복귀하셔야 되는데 복귀하시기 전에 뭐 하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어, 네, 여러분 플래툰 컨벤션에서 만나요.
플래툰 컨벤션에서 연수유라님을 찾아주십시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